네, hi everybody. Good to see you again. 네, 다시 만나뵙게 돼서 너무도 기쁘고요. 아, 오늘은 제이 강 My name is 이름을 말하기와 그 다음에 I am on on 직업을 말하는 직업 말하기에 대해서 한번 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 우리는 we have two characters in this story. 이 이야기 안에 두 명의 어, 캐릭터들이 나오는데요. 두 명의 인물이 나와요. 먼저는 다락이, 네, 다락이가 나오고요. 어, 이 다락이는 어, she is Korean and she is international student. 네, 유학생이에요. 한국에서 온 유학생이고요. 이 유학생이 앤디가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 오너 is Andy. 앤디가 게스트하우스 오너거든요. 그래서 어, 그 하우스에 게스트하우스에 같이 어, 네, 같이 있으면서 어, 서로의 이름과 또 직업을 물어보는 어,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문장이요. 다락이 I am Dara. I am Dara. 나는 다락이입니다. 라고 어, 소개하는 짧은 문장이죠. 네, 이거는 다시 다른 말로 바꾸면 My name is Dara 과 같습니다. 같은 표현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어, 다락이가 My name is Dara, I am Dara 한 다음에 상대방의 이름을 네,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되겠죠. 그래서 어, What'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라고 네, 말씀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당신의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앤디가요. 어, 얘기를 해야 되겠죠. My name is Andy. My name is Andy. 어, 제 이름은 앤디예요. My name, 그죠? My name, 내 이름은 is Andy. 앤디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I am Andy 해도 예, 상관이 없겠죠. 네, 같은 표현이 되겠어요. 네, 그래서 다락이와 앤디가 서로 어, 이름을 소개하는 네, 그런 장면이 되겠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다락이가 어, 궁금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두 번째 질문은 다락이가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이렇게 물어봐요. 자, 그러면 What do you do는 어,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자, 이 문장은요, 어, 직업을 물어보는 그런 물음이 되겠습니다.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당신은 직업이 무엇입니까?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표현은 지금 다락이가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표현이기 때문에 주어가 you였어요. 그래서 앞에 do you do? 라고 표현했지만 만약에 상대방이 어, she나 he일 경우에는 그 여자나 그 남자 삼 인칭일 경우에는요. 앞에 있는 do가 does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does he do? What does he do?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She일 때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What does she do? What does she do? What does she do? What does she do? 네, 이런 문장이 네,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 남자는 직업이 무엇입니까? 라는 네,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장으로는요. 자, 다락이가, 어, 다락이가 지금 아, 직업에 관해서 지금 물어봤어요. 앤디의 직업이 엄청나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직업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죠. 그래서 What do you do, Andy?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앤디는 뭐라 그랬냐면요. I am an engineer. I am an engineer. 그랬어요. 네, 자, 엔지니어는 기계나 도로를 설계하고 건축하는 기사를 말하죠. 그래서 I am an engineer. 자, 앤디는 게스트하우스 오너이면서 그 다음에 엔지니어 two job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엔지니어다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 어, 자, 이제 옆에 보시면 네, 우리가 a나 a나 여기 얘기하는 an, an 보이시죠? An engineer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앞에 어떨 땐 a를 쓰고 어떻게 어떨 때는 an을 쓰는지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시고 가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어, 이, 이 a나 an 뒤에 이 단어의 맨 첫 글자의 발음이 발음이요. 아에, 이, 어, 우의 모음 발음인데 모음으로 시작할 때는 a가 an이 되는 네, 그런 경우이고요. 예, 예를 들어보면요. 네, 여기 보시면 apple이 나오죠. apple, apple. 네, 그래서 이 A가 에 발음이 나죠. 에 모음 발음이 나기 때문에 네, 여기 있는 a가 하나의 사과 할 때는 a가 an이 되어서 an apple, an apple, 한 개의 사과. 네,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네, 두 번째 마찬가지 에 발음 모음 발음이죠. 그래서 이 egg, egg 이 앞에는 an egg, an egg, a egg가 아니라 an egg. 일단은 부자연스러워요. 이 n을 안 붙이셔서 a egg 하시면은요, 어, 이 모음 발음, 모음 발음이 두 번, 둘 다 겹치기 때문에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불편한 발음이 돼요. 그래서 이게 n을 하나 더 붙이셔서 an egg, an egg. 네, 그렇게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도요. Ice cream, ice cream. 여기 모음 발음이 첫 번째로 시작하기 때문에 앞에는 a가 아니라 an ice cream, an ice cream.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n ice cream, a ice cream이 아니라 an ice cream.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am an engineer 할 때 and가 어, a가 아니라 an 이라고 예, 그렇게 얘기하게 되겠죠. engineer가 모음 발음이죠. 처음에 첫 글자가요. 그 다음에 어, 이거는 she is a doctor. 그녀는, 그 여자는 is 입니다. A doctor. 하나의 의사입니다. 라고 표현할 때 어, 이 a가 이, 이 d는요 자음이기 때문에요. 이 경우에 해당되지를 않아요. 그리고 a doctor 하, 하셔도 발음에 전혀 불편한 게 없으세요. 그래서 she is a doctor. She is a doctor. 네, 그렇게 하시면 맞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 경우에는 I am an engineer. I am an engineer. 네, 하실 때는 an을 쓰셔야 네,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네, 아, 여기 Let's talk 있는데 밑에 보시면 Let's talk 한번 어, 지금 배운 문형들을 어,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응용 문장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첫 번째 응용 문장. 어, 나는 어, 누구누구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네, 그래서 네, 왼쪽에 있는 단어는 어, I am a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단어는 I am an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왼쪽을 한번 가보실까요? 네, 보시면 I am a student. Student. Student 하면 학생이죠. 네, student. 한번 해보실까요? Student. Student. 네, 그래서 나는 학생이다 라고 표현할 때 I am a student. I am a student. Good job. 네, 잘하셨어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제빵사 그러면요. Baker. Baker 이에요. 네, baker 하면 제빵사. Bakery 하면 아시죠? 빵집을 베이커리라고 하는데요. 어, 만약에 I am a bakery 그러면 될까요? 네, 안 되시겠죠?
네, bakery 하면 빵집이기 때문에 나는 빵집입니다. 이런 어색한 문장이 되겠죠. 네, 그래서 어, y를 빼시고 baker 하셔야 제빵사라는 네, 직업을 표현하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I am a baker. I am a baker. 네, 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는 어, 보시면 농부 아시죠? 농부. 예, 농부를 보시면요. farm 하면 농장이라는 뜻이고요. er를 붙여서 농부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거 하실 때 어, 이 R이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farmer, farmer, farmer. 네, 하고 혀를 굴려주셔야 네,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 혀를 안 굴려주시면 어, 어떤 때는 파마, 파마 이러셔서 어, 파마 보셨다는 건가? 네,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었는데 이 R 발음을 안 하셔서 그래요. 그래서 farmer, farmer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I am a farmer. 그러면 나는 농부입니다. 네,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오른쪽으로 오셔서 약간은 좀 단어가 좀 긴데요. 어, office. Office, 사무실이죠. Work 하면 일하다, 일er, worker, office worker. 그러면요, 어, 이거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 즉 회사원, 사무원을 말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맨 첫 글자 이 letter가 O, vowel로 시작하는 모음이기 때문에 I am an office worker. I am an office worker. 그래, 그렇게 하시면 정확한 표현이 되겠고요. 네, we have just last words. 자, 보시면 actress, actress 보이시죠? 자, ac 한 다음에 tr 발음이요. dress 하지 마시고 stress 하셔야 정확한 발음이 돼요. tr, tr, stress, actress 하시면은요, 여배우라는 뜻이에요. 아, 기존에 actor 하면 남자 배우, 네. 그다음에 actress 하면 여자 배우라는 뜻이고요. 어, 역시 A로 시작하기 때문에 에 발음이죠. 네, 그래서 I am an actress. I am an actress. 그러면 저는 여배우입니다. 나는 여배우입니다. 네, 그런 표현이 네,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우리 여기까지 어, 한번 어, 자기 직업을 표현하는 표현들을 배웠고 그 다음에 어, 이름을 표현하는 어, 표현들을 배웠는데요. 어, 오늘 참 너무도 잘하셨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 즐거운 시간으로 우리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